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해병대 하면 떠오르는 수식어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귀신 잡는 해병, 두 번째, 무적해병, 세 번째, 신화를 남긴 해병입니다. 첫 번째, 귀신 잡는 해병은 일반인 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이런 수식어들의 유래는 어떻게 될까요? 해병대를 전역하신 분들은 유래에 대해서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반인 분들은 그 유래까지는 자세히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귀신 잡는 해병인데요. 이 귀신 잡는 해병은 6.25 전쟁을 통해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6.25 전쟁 초반에 북한군에 비해서 대한민국 국군은 장비나 병력이 상당히 열악했죠. 그러다 보니까 북한군의 공격을 막아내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서울을 3일 만에 점령당하고 계속 남쪽으로 후퇴하다가 결국에는 대구 지역과 부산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을 북한군에게 점령당하게 되죠. 그런 절대절명의 상황이었는데, 이 통영으로 북한군이 진출을 하게 되고, 이 북한군이 만약에 거제도까지 점령하게 되면 거제도에서 직접적으로 포로 부산하고 마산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그 당시 국군 수뇌부에서 해병대 김성은 부대를 통영이 아니라 거제도에 상륙시켜서 거제도 서쪽 해안을 방어하면서 통영에서 넘어오는 북한군들을 격퇴하도록 명령을 하더라죠. 그래서 김성은 부대가 거제도에 상륙해서 그 지역을 정찰하게 되는데, 서쪽 해안이 워낙 긴 겁니다. 그러니까 병력이 그 긴 해안을 다 방어하면서 북한을 격퇴하기는 현실상 너무 어려워서 작전 명령 변경을 요청합니다. 근데 수뇌부에서 거부하죠. 내용은 뭐였냐면, 지금 현재 인원을 가지고 이 서쪽 해안을 지키면서 북한군을 격퇴하기가 어려우니까 우리가 직접 통영에 기습 상륙을 해서 북한군을 공격하겠다, 이런 내용을 변경 요청했는데 수뇌부에서 거부했습니다. 근데 세 번 요청 끝에 결국 승인이 떨어져서 통영 상륙작전이 개시되는데, 그 당시 해병대뿐 아니라 해군도 상당히 열악한 장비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상륙정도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시 직전에 작은 목선 20척을 증발해서 상륙작전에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열악한 상황에서 통영에 상륙해서 북한군과 3일 동안 정말 밤낮 없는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에는 통영을 탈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통영을 탈환하면서 활약했던 해병대를 취재한 종군 기자인 마가렛 히긴스라는 분이 한국 해병대는 귀신도 잡을 것 같다, 그렇게 보도함으로 인해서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수식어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통영 상륙작전은 한국군 최초의 단독 상륙작전이었고, 상당히 적은 병력으로 북한군을 무려 469명이나 사살했고, 포로도 83명이나 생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북한군 장비들을 또 노획하는 전과를 올렸는데, 물론 해병대도 19명이 전사했고 47명이 부상입은 피해를 입었지만 그 피해를 본 만큼의 정말 큰 전과를 올려서 상당히 해병대의 위상도 높였고 한국군에 대한 위상도 높였던 그런 전투였습니다. 그래서 귀신 잡는 해병은 통영 상륙작전 성공을 통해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무적해병인데요. 무적해병은 도솔산 전투에서 승리함으로써 얻게 된 수식어인데, 사실 그 6.25 전쟁 당시에 양구군에 있는 그 도솔산이 상당히 전략적 요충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군하고 중공군이 연합해서 그 지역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리고 미국 해병대가 공격을 하고, 근데 미국 해병대가 정말 여러 가지 작전을 펼치면서 계속해서 포격을 하고 공격을 했는데 점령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많은 또 인명이 피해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한국 해병대하고 인물 교대라고 합니다. 교대하게 되는데 한국 해병 이런 대가 도솔산 지구 전투에 투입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열악한 환경이긴 하지만 또 뭐 포병 지원이나 또 항공 지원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공략을 하죠. 그래서 17일간 정말 피 터지는 전투 끝에 결국에는 도솔산을 점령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중공군하고 북한군이 그 암벽지대 진지를 구축하고 상당히 저항이 심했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군이 그 당시 적사살 2318명, 상당히 많은 적을 사살하기도 했지만 한국군도 그에 비해서 133명이나 되는 인원들이 전사하셨고, 그리고 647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상당히 큰 피해인데 그런 큰 피해를 입음에도 불구하고 도솔산을 점령함으로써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전투에 승리하게 됨으로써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에게 무적해병이라는 휘호를 하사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유래가 되어서 무적해병이라는 수식어가 생기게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신화를 남긴 해병인데요. 신화를 남긴 해병은 베트남전에 파병되었던 청룡부대가 월남에 있는 짜빈동이라는 지구에서 북베트남군, 그러니까 월맹군과 전투를 벌이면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1966년 8월에 해병대 청룡부대 2연대 3대대 11중대가 추라이지구 짜빈동에 중대 전술기지를 구축합니다. 이 중대 전술기지는 적의 기습으로부터 48시간 동안 방어할 수 있도록 탄약과 식량을 비축하게 됐고 사주경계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구축된 진지인데, 이 진지를 북베트남군과 게릴라, 그러니까 베트공들이 공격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그 북베트남군이 1967년에 그 추라이지구에 있는 공군기지하고 해병대, 포병대를 파괴할 목적으로, 그러려면 이제 그 11중대 전술기지, 중대 전술기지를 어찌됐든 공략해야지 그 작전이 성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 공격했던 인원이 3개 대대 2,400명 정도고, 그 중대 전술기지를 방어했던 인원은 장격방에서 해병대 인원 294명이 방어했습니다. 거의 10배 병력 차이가 났었는데, 포병 지원도 받기도 했지만 백병전을 펼치고 또 그다음에 근접 전투를 해서 결국에는 4시간 동안 정말 치열한 전투 끝에 그 중대 전술기지를 지켜나게 되고 적 사살 243명 그리고 포로 2명을 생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해병대도 15명이 전사하셨고 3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 희생을 치르면서 그 중대 전술기지를 지켜냄으로써 외신에 보도되기를 신화를 남긴 해병이다. 네, 그렇게 보도가 되면서 신화를 남긴 해병이 유래되었습니다. 이 짜빈동 전투를 통해서 한국군 중대전술기지의 가치가 다시 한번 확인되었고 11중대원 전원이 1계급 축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적군의 많은 탄약과 장비를 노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귀신 잡는 해병과 무적 해병은 6.25 전쟁의 전투를 통해서 유래가 되었고, 신화를 남긴 해병은 베트남전 전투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수식어가 만들어지기까지 선배 해병들의 크나큰 희생과 전투에서의 불굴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후배 해병들이 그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서 대한민국 해병대를 더욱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푸른하늘이었습니다. 필승!